지식경제부는 올해 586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90개 지역연고산업육성사업을 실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중 올해 신규 과제로 최종 선정된 22개 사업에 대해서는 앞으로 3년간 해마다 6억 원까지의 자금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한편 올해는 지자체가 직접 신규 과제를 기획하고 평가함으로써 지역의 책임성과 자율성이 한층 높아졌다는 분석입니다. 기술표준원은 27일 학계 전문가와 업계 실무자를 대상으로 접근성과 표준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접근성 설계는 장애인과 고령자가 일반인들과 동일하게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제품, 서비스, 공간 환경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이번 워크숍은 대한인간공학회 학술대회와 연계해 실제 시설이나 제품에 적용한 사례 소개도 이루어졌습니다. 특허청에 따르면 최근 5년간 투명 디스플레이 관련 특허 출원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출원인별로는 LG디스플레이가 57건으로 가장 많았고, 국내 기업과 연구소 출원이 전체 88%인 495건으로 집계됐습니다. 투명 디스플레이 시장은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형성된 후 오는 2025년이면 875억 달러 규모까지 확대될 전망입니다. 코트라는 하이즈항공이 국내 중소기업으로는 최초로 미국 보잉사와 항공기 정비 부품에 대한 수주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수주 계약은 그동안 코트라의 집중적인 마케팅 지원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세계적인 기업인 보잉사가 국내 중소기업의 항공기 부품에 대해 그 우수성을 인정한 값진 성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